본문 네 번째로 넘어왔습니다. 앞서서 무슨 얘기를 하고 있었냐면은 요 세 번째 구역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었어. 세 번째 구역은 긴급하지만 중요하진 않은 것이었는데, 그러면서 선생님이 어, 최- 최근에 요즘에 뭐 해야 될, 빨리 처리해야 될 일이 뭐가 있는지 물어보면서 이제 그렇게 사 번으로 넘어온 상태였더니 미나가 음, 자, as you know, 선생님도 아시다시피요. I'm class president. 어, 저는 학급 반장이잖아요. 그래서 학급 미화가 should be done. 어, 끝마쳐져야 돼요. By the end of this week. 이번 주 말까지 어, 끝 맞춰줘야 돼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 그러니까는 이번 주 말까지 해야 되니까 빨리 해야 될 일은 분명하지, 그치? 어, 나름 중요해 보이기도 하는데, 자, 일단은 여기에서 should be done. 이 부분 중요하겠지. 지금 이거를 쌤은 이제 동사의 확장이라고 얘기하는데, 문장에서 동사로 쓰이고 있는데 자리가 세 자리나 차지하고 있어. 자, 왜 이런 모양을 가지게 됐는지를 한번 같이 살펴보면은 맨 앞에 뭐가 등장하고 있어? modal이라는 어, should가 등장하고 있고 얘랑 누가 합쳐져 있는가? 수동의 모양이 합쳐져 있는데, 자, 이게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같이 한번 봅시다. Modal은 뒤에 뭐가 와? 즉 원형 부정사, 동사 원형이 오지. 자, 그리고 수동은 어떻게 만들어지지? be동사랑 과거 분사가 이렇게 합쳐지면은 이게 수동태를 나타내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얘가 이제 덧셈이 됩니다. 그래서 modal 자리에다가 should를 넣을 거야. 우리 여기서 should라는 modal을 사용하고 있으니까는. 자, 그리고 얘가 이렇게 합쳐졌어. 그럼 be동사가 동사 원형으로 나오게 되면은 그냥 be지 뭐. 자, 그리고 본동사 자리에다가 do를 넣고 얘가 이 자리에 들어가면서 뭐가 된 거야? done이 된 거라고. 그래서 should가 뜻이 뭐였는데 얘는 해야 한다라는 뜻이었어. 그리고 be done은 어, 지금 되다라는 뜻이 될 건데 그럼 얘가 이제 합쳐졌을 때 우리말로서는 되어야 한다라고 우리가 말을 할 수 있겠지. 국어적인 부분, 그러니까 영어적으로 영문법에서는 너네가 알아야 될 이런 지식, 그리고 각각 해석이 이렇게 됐을 때 이거를 합쳐서 이런 말로 어, 만들어내는 거는 국어적인 능력이 필요한 거야. 종합적인 언어 능력이 필요하겠지. 뭐 그렇게 대단히 어려운 부분은 아니고, 자, 이 정도만 할 수 있으면 되는 거고, 아래에서도 이러한 형태로 어, 동사의 확장이 일어나는 부분이 있고 동사의 확장이 일어나는 부분은 늘 중요하기 때문에 이 구조를 자기가 한번 스스로 해볼 수 있도록 합시다. 그러니까 방금 쓴 거 한번 자기가 안 보고 한 번만 쓰더라도 엄청 큰 효과가 있을 거거든. 직접 하는 게 중요한 거야. 직접. 선생님이 한 거 눈으로 따라 보고 어, 이 새끼 좀 친해 이러지 말고, 응? 관람이 아니야 이거. 자, 자기가 해보는 거야 공부를. 알겠지? 꼭 스스로 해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서 should be done. 끝내줘야 됩니다. 어, 되어야 합니다. 언제까지? By the end of this week. 이번 주 말까지. 자, 그리고 이렇게 시간을, 기한을 나타내는 전치사는 by를 쓰는 거. 그래서 요거는 until이라는 말을 여기서 쓰면은 좀 어색합니다. 자, 그래서 음, 이제 밑에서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냐면 There are lots of things to do. 해야 할 일이 많이 있어요. Putting labels on lockers, designing a notice board, and buying cleaning materials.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자, 이것도 좀 살펴보면은 There are lots of things to do. 자, 요 구문 뭐 그렇게까지 중요하니까는 형광펜 안 칠게. There라는 말이 나오고 그 뒤에 비동사 쓴 다음에 그리고 나서 명사가 오게 될 거고 그리고 뒤에 보통 어디에 뭐가 있는지를 나타내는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어구가 등장을 하게 되는데 안 나오는 경우도 종종 보일 거니까는 여긴 괄호를 쳐놨어. 어, 참고로 이거를 왜 다시 한번 썼냐면은 문장이 원래 주어 동사로 시작을 하지만은 there가 주어가 아니야. 우리 there 해석 안 한다라고 배운 거 기억 아마 할 거고 얘가 주어야. 어, 도치 구문이야 이거 사실은. 자, 이거 도치입니다. 자, 그래서 이 비동사가 동사니까는 어디의 모양을 따른다는 거야. 그래서 여기를 따르는 거거든. 그래서 여기서 어, lots of things라고 주어가 복수였기 때문에 s가 붙어 있으니까 그래서 are가 온 거지. 여기다가 is를 쓰는 그러한 참사가 일어나지 않도록 합시다. 그래서 해야 할 많은 일들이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 어떤 거? Putting labels. 두 번째, designing. 세 번째로 뭐? Buying. 요게 오는 거지. 해서 병렬 구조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다가 to부정사를 쓰면은 안 된다라는 거. 자, 사소하지만은 어, 놓치면 안 될 부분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선생님이 Are they all important to you? 어, 그것들 모두가 너에게 중요하니? 라고 물어보고 있어. 중요한 일 아니야? 학급 일인데? 자, 그랬더니 그러면서 I mean, do you have to do all of them? 자, 너가 그것을 해야만 돼? 어떻게? On your own? 너 혼자서 해야 되냐라고 묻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는 우리가 이 중요하다라는 말에 대해서 이 글에서는 어떤 관점에서 봐야 되냐면은 이 중요하다라는 거는 너 아니면 안 돼? 어, 뭔가 로맨틱한 말인데. <laughs> 음, 자, 그게 아니고 어, 너만 너가 아니고 다른 사람이 하면 안 되냐라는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거였다고.
그래서 너 스스로, 너 혼자서만 해야 되냐라는 요 표현이 굉장히 중요했어. 자, 다시 한번 좀 살펴보면은 have to, 뭐뭐 해야 된다. 그래서 어, do you have to do all of them? 그것들 모두를. 여기서 all of them이 가리키는 게 뭐야? 위에 나온 요거, 요거, 요거겠지. 그래서 이것들 모두를 너 스스로 해야만 하니? 그래서 스스로라는 표현이 음, 뭐 혼자서 alone도 있겠고, 그리고 뭐 by, 그리고 by yourself 이 정도도 될 수 있겠지. 혹은 independently 뭐 이런 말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은 이런 표현을 어, 기억을 잘 해놓읍시다. 자, 그랬더니 No, I think I can do them. 어, 여기 관계 대명사가 아니라 접속사 that이 생략이 돼 있을 거고. 자, I can do them. 어, 저는 할 수 있어요. 그것들을. 누구랑? With other classmates. 그래서 다른 애들이랑 할 수 있어요. 복수가 나왔으니까는 그래서 another 쓰면은 안 되겠지. 그러니까 이제 어 미나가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선생님이 아, 얘가 이제 말귀를 좀 알아듣는 것 같아. 그래서 that's right, 맞아. They are not your sole responsibility. 그것들은 너만의 유일한 책임이 아니야. 그러니까 이 말은 뭐야? 이거 네 혼자 할 필요가 없어. 그러니까 그것은 바로 뭐다? They are relatively less important. 그것들은 상대적으로 덜 중요해, 너에게. 자, 어휘들 어, 사소하다고 생각해서 놓치면 안 됩니다. 무조건 어휘가 밑바탕이 돼야 되는 거야. 어법 배우는 것도 어휘 위에다가 쌓는 거지. 어휘도 없이 어법을 쌓는 건 이거는 앞뒤가 맞지 않는 거야. 쌤이 아무리 어법을 강조하는 사람이지만은 어휘보다 어법이 절대로 앞설 수가 없는 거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덜 중요해, 너에게. 왜냐하면은 someone, 누군가가 해줄 수 있거든, 그것들을. for you, 너를 위해서. 자, 그러니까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은 우리 이 important의 의미는 뭐다? 꼭 너가 너만 할 필요가 없는 거. 그래서 남들의 도움. 이거 괜찮다라는 거지. 자, 요게 있으면은 자, 빨리 해야 되긴 하지만은 이거는 상대적으로 덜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다고. 오케이. <clears throat> 자, I think. 자, 여기에서도 접속사 that이 생략이 돼 있겠네. 그래서 내 생각에 you should find classmates. 너는 반 친구들을 찾는 게 좋겠어. 어떤 친구들? Who can help you. 너를 도와줄 친구들. 그래서 관계사절 이렇게 표시를 해놓고 classmates를 꾸며주고 있는 거지. 이때 얘는 주격 관계대명사였고. 자, 뭐 that으로 바꿔 쓰는 것도 괜찮겠지만 중요한 부분은 아닐 것 같아요. 자, 오 번에 그러니까 I got it. 아, 알겠어요. I should have asked. 자, 이 부분 아까 내가 얘기했던 동사의 확장 두 번째 부분인데 뭐랑 합쳐져 있어? 일단 modal 보이고 있네. 그리고 뒷부분에 뭐가 합쳐져 있어? have asked니까는 어떤 모양이야? 그치? 완료의 모양을 띠고 있다고. 자, 그래서 옆으로 다시 한번 아까 했던 것처럼 해볼까? 안 보고 선생님이 쓰기 전에 너네가 멈춰놓고 요거 한번 만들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이거 modal이라고 먼저 쓸게. Modal 뒤에는 늘 원형부정사 그리고 완료형 이렇게 밑에다가 깔아주면은 뒤에 과거분사가 이렇게 오지. 그래서 modal 자리에 should가 또 들어가고 있고 얘는 이렇게 합쳐지니까는 have가 또 원형의 형태로 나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본동사 자리에 ask가 써서 자, 과거분사의 형태 asked가 들어가게 되는데 다시 한번 should가 뜻이 뭐였다고? 해야 한다잖아. 자, 그리고 have asked는 어, 지금 이거를 완료형이라고 해서 완료형은 이전성을 나타내는 거거든. 그러면은 그냥 무엇 무엇 함이 아니고 무엇 무엇 했음이라는 뜻이 되는 거야. 뭐뭐 했음. 근데 여기서 ask for니까는 어, 그냥 했음이 아니고 요청했음이라고 얘기를 해야 될 거야. 그러면 요거 합치면 무슨 말이 되는 거야? 요청했어야 한다라는 말이 나오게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원래는 요렇게 나오는 게 가장 정확하고 어, 요 프로세스를 기억을 해주는 게 좋은데 우리말에서는 요청했어야 한다라고 얘기 안 하고 학교에서는 보통 요청해야 했다? 뭐 끝으로 이렇게 과거처럼 하고 있지. 근데 정확하게는 선생님이 알려준 게 맞아. 근데 우리말에서 그냥 이렇게 했어도 뭐 그게 그 뜻이라고 일단은 넘어가도 크게 상관없어. 자, 그리고 요청해야 했다라고 가르치는 경우도 있고 요청해야 했는데 하면서 말꼬리 그냥 흐리면서 이 말꼬리 흐리면서 어떤 말이 들어가? 그런데 뭐뭐 하지 못했다. 그래서 뭐 아쉬움, 후회, 뭐 요런 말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잖아. 그러니까는 이 말에 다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는 뭐뭐 했어야 한다라는 말은 이 말 안에 했어야 하는데 그러지 못했다라는 말까지 들어가서 그래서 뭐 보통 이제 후회라든지 아쉬움 같은 거를 표현을 하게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요거 관람이 아니에요. 요거 스스로 한번 해보고 이제 modal이 가지고 있던 뜻, modal의 원래 뜻이었다가 한번 써보고 그리고 합쳐지는 거에 무슨 뜻이 있는지 이런 식으로 말 해석 써본 다음에 요거를 합치는 국어적인 부분, 자, 언어적 감각을 어, 기릅시다. 자, 넘어와서 그래서 나는 요청했었어야, 도움을 요청했었어야 해. 어, from the beginning. 처음부터 어, 도움을 요청했었어야 하는 건데, 어, 근데 뭐 그러지 않아 갖고서는 지금 아 이거 더 중요한 일이 있을 텐데 음, 지금 반장이고 하니까는 책임감 때문에 아니, 시간도 막 많지 않은 애가 고민하고 막 어, 어쩔 줄 몰라 하는 그런 <laughs> 상황이 됐었던 거지. 그래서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서 조언을 받아서 이렇게 아, 애들이랑 같이 하면 되겠구나라고 하고 있는 거고. 그래서 I will try to find classmates. 어, 친구들 한번 찾아볼게요. Who can help me? 저를 도와줄 친구들이 있는지 찾아볼게요. 라고 얘기를 하면서 또 하나의 해결책을 얻어냈지. 그리고 try 뒤에는 어, to find라는 모양이 오기도 하고 finding이라는 모양이 오기도 하지만은 의미가 살짝 달라지는데 여기서는 이거 쓰면 좀 어색하겠지. 그래서 뭐뭐 하려고 지금 노력을 해봐야 되는 상황이니까는 어, 자, to find가 자연스러운 표현일 거야. 자, 넘어가세요. 자, excellent. 어, 말귀를 잘 알아들으니까 선생님 좀 신난 느낌. So now you know. 어, 너 이제 알게 됐어. How to save time. 시간을 절약하는 방법. 어떻게 시려, 시간을 절약할지에 대해서 어, 알게 된 거야. 그렇다면은 where, 어디에 will you spend? 너는 쓸 거니? 뭐를? The extra time you saved. 너가 절약한 시간을 어디다가 쓸 거니? 그래서 you saved가 앞에 있는 the extra time을 꾸며주고 있는데 근데 안 보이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되어 있는 거지. 그래서 뭐 that이나 which 정도가 들어가 있을 거고 당연히 what은 올 수가 없겠지. 그래서 여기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근데 어, 위에 있는 who는 주격 관계대명사였고 이런 거 알려주지 않아도 어, 지금쯤이면 다 잘 알고 있을 거야. 자, 그래서 미나가 그랬더니 어, 이제 아낀 시간, 우리가 요만큼에서 혼자 하려면 이만큼의 시간이 다 필요했는데 시간 이제 얘네랑 같이 하면은 요만큼 이렇게 아낄 수가 있잖아. 그럼 이 시간은 자기가 뭔가 중요하거나 하고 싶은 거를 또 할 수 있을 거잖아. 그래서 선생님이 너 이 시간에 그럼 뭐 할래? 했더니 블락 일에 있는 일을 하겠대. 블락 일이 뭐였어? 블락 일은 가장 핵심이 되는 곳이었지. 긴급하면서 중요한, 가장 중요한 어떤 구역에 있는 일이었는데, 자, 다시 한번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 things, 어떤 것들이냐면은 that are both urgent and important. 자, 여기서 우리 상관접속사 앞에서 한번 정리하고 왔었잖아요. 그치? Both urgent and important 하면은 이거 하기도 하고 이거 하기도 한 거지. 그래서 잘 기억해 놓으시고, 그리고 앞에 이렇게 복수가 왔기 때문에 are 자리에다가 is 쓰면은 안 되고, 이 구조 지금 자꾸 보이고 있는데 혹시라도 자칫 실수하는 일 없도록 합시다. 어, 관계 대명사기 때문에 what이 지금 여기서 오면은 안 되겠지. 빨리 수 있으니까 얘를 좀 밑으로 보내볼까. 이렇게.
했더니 자, 그런 것들이 어떤 게 있었냐면 like my math homework, 내 수학 숙제 같은 거요. So it's due tomorrow. 그거는 due, due가 이제 만기, 뭐 지불기일이 된 뭐 그거거든. 그래서 뒤에 이제 시간에 대한 표현이 보통 오게 될 텐데 그거 내일까지가 마감일이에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 자, 그랬더니 선생님이 어 맞아. That is what you should do before anything else. 자, 그게 바로 뭐냐면은 what you should do. 너가 해야 할 일이야. Before anything else. 다른 어떠한 것보다도. 그래서 이때 what, 뭐뭐 하는 것이라는 뜻으로 해석을 해야 되겠지. 그래서 너가 should do, do의 목적어로 지금 what이 기능을 하면서 문장 전체에서는 보어 기능을 담당을 하고 있는데, 자, 요거 간접 의문문 어순이라고 보통 설명을 할 거야. 중요한 건 뭐냐면은 what should you do 뭐 이렇게 쓰면은 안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요 어순을 잘 기억을 해놓도록 하시고. But what about block two? 아, 근데 블락 투는 어, 어떠니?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 블락 투는 이제 블락 투 하나 남은 것 같은데, 자, 얘는 뭐였냐면 긴급하진 않지만 중요한 일이었어. 그러면서 어, 뒤에서 이제 블락 투에 대한 얘기를 계속 이어나가게 되겠지. 자, 여기 어, 본문 네 번째에서는 이 부분 굉장히 중요했던 부분이고 마지막에 나온 어, 이 부분도 중요하니까는 어법적인 거 어, 꼼꼼하게 정리하면서 우리 다섯 번째 마지막 본문을 정리 같이 해봅시다.